얼마 전에 딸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너무 미안해하지 마. 엄마 인생 사는 거 보기 좋다고. 그 말 듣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사실 저도 처음엔 많이 미안했어요. 애들한테 손 벌리는 건 아닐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그래서 노후 준비를 정말 철저하게 했습니다. 연금도 꼬박꼬박 받고 건강보험도 제대로 챙기고 비상금도 따로 모아뒀어요. 애들 돈 한 푼 안 쓰겠다는 각오로 준비했죠. 그런데 딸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미안해하는 거, 그게 더 마음 아프대요. 자기는 엄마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좋다고. 엄마가 웃으면서 취미생활하고 친구들 만나서 즐겁게 사는 모습이 자기한테는 최고의 선물이래요. 그 말 듣고 깨달았어요. 자녀에게 미안하지 않은 노후의 비밀은 경제적 독립만이 아니더라고요. 내 인생을 당당하게 즐기는 거, 그게 진짜 중요한 거였어요. 아침마다 요가하고 수요일마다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고 주말엔 남편이랑 등산 가고 이렇게 내 삶을 알차게 사는 게 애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모습이더라고요. 이제는 제가 저를 돌볼 차례예요. 평생 가족 위해 살았으니까 이젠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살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게 자녀들도 편하게 해주는 길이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공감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노후 준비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우리 함께 당당하고 행복한 노후 만들어가요. 구독하시면 이런 응원 메시지 계속 드릴게요.